4. 안 떴어. <laughs> 최대 피해가 아니어가지고 안 떴어. 잠시만요. 얘네들 피통 많아가지고 말쿠트 측 쓰면 이거 피통 얼마 차는 거야, 이거? 어? 야! 야, 이건 무조건 말쿠시네. 말쿠나 아니면은 햇세, 초록색 층이다. 37! 와, 씨! 12! 아, 이거 그 피 채우는 건데 그게 안 나왔네. 잠깐만요. 잠깐만, 이거 미쳤는데, 이거? <laughs> 이거 데미지, 이거 체력의 30%잖아. 그럼 100데미인데, 이거? <laughs> 5, 4. 와, 야, 이 덱 좋네. 어? 와, 이거 말쿠트층 전용인데, 이거? 우와.